대위님,
계속해.
이런 지휘 아래서는 답이 없습니다, 대위님.
잘생겼다. 쿠데타라도 일으키시죠.
저희한테 언제 어딜 가라고 하면서 정작 방법은 없어요. 몇 주 동안 쫓고 있었습니다.
확실한 정보를 갖고 있나?
있습니다.
좋아.
약간 더빙 싱크가 좀 안 맞는 느낌이죠?
따라와.
저만 그렇습니까?
알카탈라가 지네들 짓이라고 떠들고 있어.
우르지크스탄의 늑대가 시켰겠지.
알렉스가 화학무기를 찾으려고 그쪽에 침투했어.
오로지크스탄?
그럼 해방군의 지원이 필요할 테니 그쪽 지휘관을 만나보라고 해.
카림이랑 아는 사이야?
그런 셈이지. 내 이름을 대라고 해. 안 그러면 죽어.
프라이스 대위가 전하는 메시지가 뭐지?
그쪽이 카림인가? 난 알렉스야.
말해봐, 알렉스.
이거 기밀인데, 응?
아, 레이더 볼 때마다 레이더 생각난다.
나가 있어. 밖에서 대기해.
제가 너무 스타에 빠져있는 겁니까?
이틀 전에 테러범들이 러시아 화학무기를 탈취했어.
알카탈라나 할 짓이야.
러시아는 너희나 알카탈라나 다 똑같이 보고 있는데.
나한텐 알카탈라나 러시아나 다 똑같은 놈들이야. 둘 다 테러범이지.
근데 왜 이렇게 역해가 많이 나오지?
우린 절대 가스는 안 써.
기분 탓입니까?
그럼 뭐 그들이 빼돌리기 전에
어디로? 유럽? 아니면 미국? 우리에겐 일상이야.
대장, 시간 다 됐어. 누구야?
알렉스, 여긴 내 오빠이자 참모인 하디르.
CIA인가?
프라이스 대위 쪽이야.
그럼 러시아 적이건.
뭐 도와줄 친구들이 좀 있지. 결정은 당신 동생이 하겠지만.
당연하지. 파라가 대장이니까. 러시아군이 아직 여기에 남아있어.
뭔가 영상 나올 때는 입 다물고 있어야 될 것 같은 기분.
놈들을 여기서 몰아내야 돼. 다 동의하는 거지. 맞나?
아,
바르코프의 도시를 점령했어. 놈들을 공격한다.
우린 미사일은 없지만 방법이 있지.
동의하면 도와주지. 실력을 보여봐.
그렇게 하지.
우르지크스탄에 온 걸 환영한다.
따라와.
테러범들한테 총알 맛을 보여주러 가자네. 요약하자면은 테러범들한테 총알 맛을 보여주러 가자.
이 터널이 우리 생명줄이야.
끝입니다. 아, 또 어두워.
러시아군 지휘관이 여기로 올 거라는 첩보야.
아!
놈을 죽여버릴 거야.
계획은
폭탄으로
관심은 끌겠네.
그렇게 러시아군을 기지 밖으로 유인한 다음 공격하는 거야.
무슨 짓이든 할 거야.
우리까지 괴물이 될 필요는 없어.
공격을 준비해줘.
조심해. 알렉스, 폭탄을 받아.
리얼한 맛을 살리는 건 좋은데 너무 어두워. 다 어두워.
원격 뇌관이 달린 C4야.
고마워.
내 동생을 지켜줘.
알았어.
너는 뭐하고?
타릭 삼촌.
어서 나와. 빨리.
얘네 무슨 형제 기업이냐?
미국인?
믿어도 돼요. 알렉스, 써.
아이고, 나도 모르게 그만. 쏘리 쏘리.
나. 원격 뇌관이 달린 C4야.
한 대 맞고 죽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고마워.
내 동생을 지켜줘.
아이고, 이걸 저걸 한 대 맞고 죽네.
알았어.
실망이다.
타릭 삼촌.
타릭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길래 몸빵이 훌륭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별로네요.
빨리. 미국인?
믿어도 돼요. 알렉스, 이걸 써.
뭐야, 민간인 위장? 1인칭으로 플레이할 때는
나 어때?
말을 별로 안 하네. 하긴 하네.
삼촌, 상황은요?
러시아 놈들이 밖에 있어. 무기를 든 걸 보면 바로 쏠 거다.
그럼 시작도 못 해보고 끝이지. 알렉스, 러시아 놈들에게 보이게 잘 숨겨.
쏴보면 어떻게 돼?
총 숨겨. 들키면 죽는다.
호호호! 호호호호! 총내다! 호! 들어와! 다음. 호! 다음 들어와! 총알 갈아주고.
기대 이상인데?
뭐야, 이렇게 해서 진행돼?
이동하자.
우지 뺏어줍시다. 아니, 이게 이렇게 진행된다고? 당황스러운데 약간? 어이 친구. 야, 야, 돈 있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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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재들만 아는 노래죠. 어디냐? 방향이 이쪽 방향이네. 원래는 슬쩍 지나가는 것 같은데 이런 자유도는 또 있네. 저걸 죽이는 건 자유라 이건가? 오, 네가 뚫는다.
기대 이상인데?
전쟁의 시작이다.
이동하자.
전쟁. 일단은 은폐물을 좀 찾아봅시다.
어우. 애들 화력파 미쳤어? 한 번만 더 한다.
기대 이상인데?
애들 화력이 미쳤으면 낙하사 잡아야지.
이동하자.
아, 깜짝이야. 어디 이쪽은 쌀만한가? 좁네요. 좁고 길 막혀있고 나쁘지 않아. 땡겨온다. 들어와. 아, 들어와. 다음. 오, 얘네 화력이 너무 세. 아! 한 번만 더 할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개짓거리 하지 말고 평소보다 화력이 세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기대 이상인데?
하지만 그러면은 뭐다?
이동하자.
개짓거리를 하는 게 나다. 오. 피지컬. 피지컬 게임. Phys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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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ysical! 장전, 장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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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장전. 피지컬! 죽인다!
기대 이상인데?
못할 거 아닌데?
이동하자.
사건이 좋네. 들어와, 이 새끼들아! 오. 뭐야? 걔 안 죽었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기대 이상인데? 이동하자.
난나나난나나나나나나나. 일단 시작하면은 총 한번 쏴주고
진짜.
걔는 우지로 자릅니다. 좀 더, 좀 더, 좀 더.
살아남은 게 신기하네.
좀 더, 좀 더, 좀 더! 끝이야? 죽다 보니까 난이도 패치했나 보네. 아니까 다 죽여버렸네.
미안! 죽일 생각 없었는데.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란다. 형 간다. 굳세게 살거라. 뭐야 너는. 뭐지? 뭐 하라는 거야 이 벽돌. 후리야! 근접무기인가? 아, 근접무기네요. 아우, 근접무기 돼 있네. 자, 하나 챙겨갑시다. 타격감이 마음에 드는구만. 아, 빨리빨리 가! 어디 안내자가 내 등 뒤를 걷느냐. 어디 크고 아름다운 벽돌 맛 좀 볼 테냐. 후리야! 가자 가자. 빨리 가자. 빨리빨리. 한국인은 문 열 때까지 못 기다리는 성격이라고.
가자.
저 무기 든 거 아닙니다.
연락책이 바로 앞에 있다. 폭탄을 준비했을 거야.
저 무기 든 거 아니에요. 그냥 벽 들고 다니는 거예요.
더 큰 폭발이 일어나면 병사들이 더 많이 쏟아져 나올 거야. 진짜. 우리 연락책이 발각됐어. 이미 죽었을지도 몰라.
소음기가 필요해.
오일 필터를 소음기처럼 있을 거야.
안녕하세요. 으악! 이 새끼들이?
연락책이 바로 앞에 있다. 폭탄을 준비했을 거야. 더 일어나면 병사들이 더 많이 쏟아져 나올 거야. 진짜. 우리 연락책이 발각됐어.
간 다음에
이미 죽었을지도 몰라.
후! 아, 일단 죽으시고요. 어디서 개소리가 나는데? 숨어 있읍시다.
그것도 방법이지.
파라가 잘 싸우네.
가야 돼.
투신이네, 투신. 지금 얘 혼자 이거 세 마리 딴 거야 지금? 어디 갔니? 좋은 방법 하나 찾았네요. 어그로를 끈 다음에 파라한테 맡기면 다 따주네. 파라 뒷공문이나 따라가는 메타.
유감입니다, 모두들.
폭탄을 확보했다. 헛된 희생은 아니었네.
엔진오일 필터로 소음기를 만들어. 들키기 싫으면.
들켜도 돼.
잠깐 뽑았을 수 있나? 못 뽑네? 아, 이런 건 좀 아쉽다. 뭐야, 왜 총에 이런 총이. 이건 내 거고요. 안 만들었는데?
무기를 숨겨.
그래.
따라와.
자, 일단 적 숫자부터 파악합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마리.
겁먹은 것뿐입니다.
아, 근데 은폐할 데가 없다.
우리가 왜 이러는지 알고 있나? 복종하지 않아서 목이 매달린 거다.
들켰다. 저기 더 몰려올 거야.
돌아가. 아! 샷건으로 바꿀 걸. 잠깐, 리로드가 길어서 망했다. 이렇게 한마디로 샷건으로 바꾸면은 딸만하다 이겁니다.
따라와.
어서오세요. 어려움 난이도입니다. 샷건 바꿔주고 들어와. 응, 안돼. 아, 제가 적이었어? 아, 몰랐네. 몰라서 진 겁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적인 줄을 몰랐네요, 제가.
따라와.
아! 아, 까비. 코너에서 싸는 게 훨씬 유리하네, 인공지능이.
따라와.
얘네가 총이 엄청 세.
들켰다. 저기 더 몰려올 거야.
아, 까비. 아, 리로드 할 틈 좀 줘라, 얘들아. 한 번만 더 한다.
따라와.
아, 야비한 짓거리 하기 싫었는데 어쩔 수 없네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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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기다립니다. 응, 가. 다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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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네 피지컬 봐 미쳤어.
따라와.
여기서 좀 더 죽이고 가야겠는데? 그래서 아, 짜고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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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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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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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죽으러 와. 아! <laughs> 끝도 없어, 미친놈들이.
따라와.
아주 그냥 흥분되게 만들어주는구만. 아주 그냥.
대항하는 자는
들켰다. 저기서 몰려올 거야.
아! 피지컬이 밀렸다.
따라와.
일로 들어올 수 있나? 아, 일로 올 수 있다. 일로 올 수 있다.
바르코프 장군님께
들켰다. 저기서 몰려올 거야.
다음. 응, 다음. 내가 니네 다 죽이고 만다, 개새끼들아.
따라와.
아, 쟤는 샷건이 너무 세.
들켰다. 저기서 몰려올 거야.
일단 피 채워주고요. 다음 또 피 채워주고요. 질 수 없다.
따라와.
찐막, 찐막, 찐막.
바르코프 장군님께 대항하는
들켰다. 저기서 몰려올 거야.
찐막, 찐막, 찐막.
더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더! 짜짜짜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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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따라와.
해치웠나? 찐막 찐막 찐찐막.
바르코프 장군님께 대항하는
들켰다. 어디서 몰려온 거야?
아, 이거 피지컬 갓게임이네.